지금 갖고 계신 스마트폰 설정을 잘못해서 내 개인정보와 은행 계좌, 개인정보가 줄줄 새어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타인이 내 유심을 몰래 복사해 내 돈을 가져가 버린 사건이 있었죠. 바로 SK텔레콤에서 발생한 유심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 설정만 바꿔도 내 개인정보 유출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 갤럭시 사용자라면 반드시 알고 해결해야 할 보안 설정 5가지를 지금 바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진단 데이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진단데이터보내기 설정 끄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여기 톱니바퀴를 클릭해 주세요. 설정란이 나오는데요. 여기를 쭉 올리시다 보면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들어가 주세요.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에 들어가게 되시면 여기 여러 가지 메뉴들이 이렇게 뜨게 되는데 여기서 기타 개인정보 설정을 클릭해 주세요. 기타 개인정보 설정을 클릭해 주시면 여기 진단 데이터 보내기가 나옵니다. 여기 진단 데이터 보내기에 여기가 클릭되어 있으시면 여기에 진단 데이터를 보내는 것에 동의합니다. 요거를 꺼주세요. 요 체크 파란 표시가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공란이 되도록 해주신 다음에 꺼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완료입니다. 네, 이번에는 광고 데이터 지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광고 데이터 지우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이 여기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검색으로 돋보기를 누르셔서 검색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광고라고 쳐주세요. 광고. 네, 광고가 여기 나왔는데 여기 광고에 들어가시면 광고를 들어가세요. 광고 들어가시면 여기 기타 개인정보 설정에 광고라고 여기 있는데 여기서 광고를 클릭하세요. 광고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러면 광고 아이디 삭제라는 것이 보입니다. 여기서 광고 아이디 삭제 클릭하시면 여기서 광고 아이디 삭제 요 버튼이 나오죠. 요 광고 아이디 삭제를 누르시면 네, 완료입니다. 네, 이번에는 앱에서 배터리설정 및 백그라운드 데이터 끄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배터리설정 및 백그라운드 데이터 끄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똑같이 여기 톱니바퀴를 클릭해 주세요.
톱니바퀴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설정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로 쭉 내리시다 보면 여기 배터리 있습니다. 배터리 클릭. 네, 배터리 클릭하시면 여기 절전 모드와 백그라운드 앱 사용 제한, 배터리 보호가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 우선 배터리 수명을 늘리기 위해 충전 방식을 조정합니다. 여기서 배터리 보호를 먼저 켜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12시간 29분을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 절전 모드를 켜게 되면 네, 여기 보이시나요? 16시간 21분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네, 배터리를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시면 절전 모드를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절전 모드를 하게 되면 화면이 조금 더 어두워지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백그라운드 앱 사용 제한에 들어가 주세요. 여기 보시면 사용하지 않는 앱을 절전 상태로 바꾼다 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버튼이 지금 꺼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클릭을 해주셔서 켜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자동 절전 예외 앱이 있고 절전 상태 앱, 초절전 상태 앱이 있는데 초절전 상태 앱은 잘 안 쓰는 것들을 하시면 되고요. 절전 상태 앱은 그래도 그것보다는 잘 쓰는 것들, 그리고 자동 절전 예외 앱은 내가 너무 자주 사용하는 앱들인데 이런 것들은 여기 자동 절전 예외 앱으로 해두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사진 위치 태그를 끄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위치 태그에 관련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아이콘을 찾으셔서 카메라 아이콘으로 들어가 주세요. 아이콘을 실행시키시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 카메라 아이콘에서 여기 톱니바퀴를 클릭해 주세요. 여기 카메라 설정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에 쭉 올려보세요. 쭉 올려보시면 여기에 위치 태그가 있습니다. 저는 현재 꺼져 있는데 요거를 켜게 되면 네, 카메라에서 이 기기의 위치 정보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러므로 요거를 허용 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치 태그를 끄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설명을 보시게 되면 여기 상세 정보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여기 시간, 날짜 이렇게 나오고 제 기종이 나옵니다. 이 기종들이 나오는데 이제 여기에 원래는 위치 태그가 들어가서 어디서 내가 촬영을 했다 이게 나오는데 위치 태그를 껐기 때문에 더 이상은 나오지 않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번에는 출처 없는 앱 설치를 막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피싱에 주로 사용돼서 저희한테 피해를 막대하게 주는 출처 없는 앱 설치를 막는 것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이 여기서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네, 톱니바퀴를 눌러주시면 여기에 설정란에 들어오셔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 여기 클릭해 주시면 여기에 기타 보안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 클릭해 주세요. 기타 보안 설정을 들어가게 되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관리가 있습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은 당연히 관리에 들어가시면 아무것도 없을 거고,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를 들어가 주세요. 여기 보시면 네, 여기에 전부 다 지금 꺼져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키시게 되면 이렇게 파랗게 되면 이 앱을 통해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들이 네, 들어온다는 건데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파랗게 돼 있으시면 여기 모두 허용 안함이라는 요 버튼 있죠? 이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얼만큼 켜져 있는지 한 번에 꺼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앱이 꺼져서 저희가 만약에 보이스피싱을 당하거나 문자로 스미싱을 당한다고 하셔도 그 해커들이 내 개인정보를 빼갈 수 없게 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 설정은 꼭 필수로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폰에서 꺼야 할 보안 설정 5가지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따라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들 중에서 한두 가지만 바꿔주셔도 내 돈과 개인정보가 새어나가는 것을 상당히 확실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초기 설정을 그대로 사용하시거나 직원이나 자녀분들이 설정해 두신 것만 해주신 경우가 많으신데 한 발자국만 더 들어가셔서 기본 설정에 조금만 더 신경 쓰셔도 보안이 엄청 좋아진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기쁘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형제, 자매, 친구, 지인분들께 알려주신다면 더 도움이 되고 기쁠 것 같습니다. 꼭 한 번 더 공유해주세요. 주변 분들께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이것만 꺼도 확실하게 막을 수 있다고 하시면 더 좋아하실 겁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꼭 필요하고 알고 있다가도 놓치고 모르고 지나가는 스마트폰 및 다양한 생활정보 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복 받으세요. 감사합니다.